네, 양심카 황윤모입니다. 자, 양심카의 채널이 어느덧 4만 명을 앞을 두고 있습니다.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4만 명의 기념으로 저희들이 자그마한 이벤트 한번 준비했습니다. 지금 앞에 보이시는 양심카의 골든타임 소화기를 앞으로 구매하시는 고객님들 100분을 선정해서 선착순으로 드릴까 합니다. 자, 이 양심카 골든타임 소화기는요, 이 의미가 있습니다. 누군가에게 도움이 돼야 되는 그런 존재의 물건입니다. 그래서 저희들도 도움을 받았던 양심카의 그런 의미를 되새겨가지고, 네, 남을 도울 수 있는 혹은 내 재산을 지킬 수 있는 그런 소화기로서 역할을 할 것 같고요. 더욱더 발전해 나갈 수 있는 양심카가 되기 위해서요, 이런 이벤트들도 준비했으니까요, 많이 이용해 주시고요. 앞으로 영상들 지켜봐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양심카의 G90 특별 전시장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저희들 가지고 있는 이 G90들은요, 이렇게 다수의 차량들이 존재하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 있지 않은 차들도 계속해서 올라오고 있으니까 영상 통해서 만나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양심으로 차량을 판매하는 양심카의 대표 황경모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자, 설 명절 연휴 잘 보내셨습니까? 자, 여기서 저희들 양심카는요, 이 명절이 끝나도요, 계속해서 저희들 계속 꾸준히 해오던 영상 촬영을 시작하도록 합니다. 자, 오늘 보여드릴 차량은요, 아우디 A6 18년식의 차량입니다. 자, 이번 차량은요, 저희들 양심카의 또 연초 특가, 그러니까 연초가 좀 지나긴 했지만 저희들 특가 차량으로 한번 준비해드릴 차량이니까요, 가격대에 집중 한번 해주시고요. A6의 차량이 궁금하시다면요, 마지막 영상의 가격까지 보시고요. 그리고 중간중간에 내용 제가 상세하게 짚어드릴 테니까 좀 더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저한테 연락 주시면은 뭐 추가적인 사진이라든지 여러 가지 기타 사항들 더 상세하게 소상하게 알려드릴 것을 약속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번 차량 18년식으로 준비되어 있는 아우디 A6 35TDI 차량으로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자, 이번에 준비해드릴 차량 아우디의 차량입니다. A6 35TDI 컴포트의 모델이 되겠고요. 사실 굉장히 아우디 A6 뿐만 아니라 A5, A4, A3, A2, A1까지 1부터 8까지 굉장히 다양한 제품군들이 있는 아우디 차량입니다. 그만큼이나 전 세계적으로 많은 분들이 이용을 하시는 아우디 세단이라는 거 말씀드리겠고요. 이 차량 번호 2306입니다. 2018년 4월 등록에 2018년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연식도 꽤나 훌륭한 차량이기 때문에 키로수도 동시에 보셔야 되는데요. 98,000km 주행한 차량이 되겠습니다. 전국 최저가를 나타낼 겁니다. 이번 차량 외관 색상은요, 화이트 색상이고요. 그리고 실내는 블랙으로 들어가 있는 차량이 되겠습니다. 아쉽게도 뭐 물건들이 튀어서 뭐 돌이 튀어서 보닛 교환이 아쉽게도 있겠지만 사실 용도 없는 차량으로서 개인이 잘 관리하셨던 차량이라는 거 말씀을 드리겠고요. 신차가는 6,200 정도였습니다. 뭐 최강의 연비를 나타내는 15km 이상 나타내는 그 연비와 그리고 전륜구동이라는 점에서 국내 정서와 정확하게 알맞는 부분, 국내 정서와 알맞게 어우러진다라는 부분들과 1968cc로서 굉장히 저렴한 연세금을 나타낼 수 있는 부분도 보시고요. 그지만 190마력이라고 하는 출중한 마력까지도 나타내고 있는 차량이 되겠습니다. 자, 정말로 인기가 많은 차량입니다. 그래서 좀 저렴하게 이용하시면서 외관도 훌륭한 거 찾으신다면 이 차량이 맞으실 것 같습니다.
자, 이 차량 보도록 하겠습니다. 흰색상 차량입니다. 아우디 A6 차량이 되고요. 이 중형 세단이라고 불리는 차량이지만 사실 크기 자체로 봤을 때는요, 대형이라고 말씀을 드려도 될 것 같은 유려한 곡선미를 가지고 있는 독일의 아우디, 폭스바겐 그룹에 있죠. 폭스바겐 그룹에는 굉장히 많은 브랜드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뭐 람보르기니도 심지어 들어가 있고요. 벤틀리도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폭스바겐 산하에 있는 굉장히 작은 브랜드도 다 들어가 있는데요. 많은 브랜드들이 합쳐서 이 데이터베이스를 쌓아가면서 만들어낸 정말 이 기술의 집약체인 이 자동차예요. 내용들이 많아지다 보니까 확실히 이 차량의 운동감들이나 그리고 전륜구동이라는 점에서 다른 수입 세단들에 비해서 조금 안정적인 느낌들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앞쪽에 보시게 되면 화이트 컬러와 그리고 둥글둥글스름하지만 잘 깎아놓은 듯한, 잘 접어놓은 듯한 이런 형태의 이 쇠를 보실 수가 있겠는데요. 사실 이렇게 접어놓는 부분들도 기술력이라고 많이 말씀하지만 프레스의 기술 자체도 확실히 이 차량이 따라갈 수 없는 그런 형태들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둥글둥글하게 생긴 이미지면요, 정말 각진 포인트들이 많이 있거든요. 요즘 나오는 아우디 차량들은 조금 더 이 각을 더 살리면서 나오는 차량이 될 텐데 이런 것들 까먹지 않고 이 차량에서 그대로 이식을 해놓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크롬 라인과 이렇게 검정색의 하이 글로시 패턴들이 공존하면서 고급스러움과 스포티함까지 동시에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유리창을 가운데가 쫙 다 붙어있는 듯한 형태를 나타내기 때문에 측면에서 봤을 때 이런 곡선미가 굉장히 아름다운 차량이 아우디 A6 차량이 되어 있고요. 뒤로 후면을 가게 되면 리어 램프도 조금 더 스모키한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깜빡이를 켜시게 되면 turn signal 형태로 나타난다는 거 요거 말씀을 드리겠고요. 아우디 A6 35TDI 차량이라는 거 나타내고 있는데 이 35라고 하는 내용은 중력 가속도를 나타냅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뭐 숫자에 의해서 뭐 cc도 커지겠지만 이 차량은 2000cc가 못 미치는 그런 차량이라는 거 말씀드리겠고요. 그래서 연비가 굉장히 훌륭합니다. 15km 이상이 나오는, 그리고 고속도로 달리시게 되면 20km는 훌쩍 넘게 이용하실 수 있는 연비를 체감하실 테니까요. 아, 이 차량 잘 샀다라고 하는 그 포인트 하나가 바로 연비에서도 눈을 띄게 찾아보실 수가 있겠고요. 트렁크 공간도 공간은 넓죠. 안쪽으로 깊게 들어가 있는 형태고요. 그리고 실제로 이 독일 세단에서는 트렁크 공간이 많이 좁기로 유명합니다. 하지만 아우디 A6 차량은 공간에 승객석까지 살려놓으면서 뒤에 있는 트렁크 공간까지 동시에 살릴 수 있는 부분들이 이 차량에서는 가장 큰 장점이 될 것 같고요. 전동 트렁크가 있기 때문에 안전하게 그리고 조금 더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부분까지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전체적인 실루엣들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제가 아까 유리 말씀드렸다시피 앞쪽에 있는 1열과 2열과 그리고 오페라 글라스라고 하는 뒤쪽까지 연결되어 있는 라인들이 주유구 뒤까지 쭉 뻗어져 있으면서 약간 낮게 깔려져 있는 형태의 세단을 그대로 형상할 수 있는 그런 차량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이 폭스바겐 계열 그룹들의 차량들을 보시게 되면 유리가 뒤까지 쭉 뻗어져 있기 때문에 달렸을 때 그리고 가만히 정차했을 때도 마찬가지지만 굉장히 안정적인 느낌을 나타낸다는 걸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릴 수가 있겠고요.
앞쪽에는 확실히 honeycomb이라고 하죠. 그래서 육각형의 이런 그릴들이 확실히 아우디 차량을 나타내는 것 같고요. 그래서인지 조금 더 잘 달릴 것 같은 이 스포티한 이미지까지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차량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하는 부분들은 뭐냐면 이 타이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중고차는 사실 제가 타이어를 잘 말씀 안 드리겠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일정 부분 이상의 타이어를 많이 남기고 있기 때문에 돈 비용적인 부분들도 조금은 아끼실 수가 있다는 점 말씀을 드리겠고요. 제가 실내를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을 열어서 실내도 보여드리게 되면 역시나 이쪽 보시게 되면 파란색으로 아직까지 비닐, 마스킹이 되어 있는 거 보실 수가 있겠죠. 역시나 이 신차급의 차량은 아니겠지만 그래도 연식과 키로수 대비해서 이 관리 상태들을 엿볼 수 있는 차량이라는 거 말씀을 드리겠고요. 뒤에도 보시게 되면 역시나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 앞으로 떼셔야 된다는 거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도어 쪽도 보시게 되면 굉장히 두껍게 자리 잡고 있는 형태입니다. 그래서 조금은 둥그스름한 이미지겠지만 안쪽에서는요, 그런 이미지들을 그대로 갖춰줄 수 있는 그런 형태의 실내 인테리어까지 보실 수가 있겠고요. 메모리 시트라든지 문 잠김 버튼, 열림 버튼, 그리고 안쪽에는 열선까지 나오는 히팅 사이드 미러까지 기능을 내장하고 있으니까 좀 사용하실 때 편리한 구성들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손잡이 부분들이 딱 있기 때문에 문을 닫고 여실 때도 이 도어 실 패널에 발을 밀면서 여는 그런 형태들이 연출이 되지 않을 거니까요. 사용하시기 편하고요. 그 다음에 전동 트렁크 버튼까지 안쪽에 내장하고 있기 때문에 물건을 실으시고 혹은 닫으실 때도 이용하시면 굉장히 편리하실 것 같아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시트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사실 아우디 차량이 시트에 관해서는 조금 더 넓은 면적들을 소유하고 있습니다. 이 다른 차량들보다도 아래쪽에 있는 방석 패널이 굉장히 길기 때문에 넓은 부분들을 좀 가늠할 수 있는 그런 형태들이라서 앉았을 때 푹신함들은 아우디 차량들도 꽤나 훌륭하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겠고요. 역시 이런 데도 보시게 되면 오토 라이트 기능, 그 다음에 안개등, 후방 안개등, HUD의 높낮이라든지 밝기 조절 이런 것들까지 전부 다 할 수 있는 차량이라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실내를 한번 타보도록 하면요. 자, 안쪽을 딱 타게 되면 사실 시동을 안 건 상태거든요. 이런 전체적으로 콕핏의 형태를 쭉 연결하고 있는 차량이다 보니까 운전석과 보조석을 조금 더 아우를 수 있는 형태고요. 안정적인 느낌을 갖추게 되는 약간 우물형 같은 앞쪽의 인테리어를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역시나 안쪽에서 또 중요하게 생각하셔야 되는 이런 소모품 관리들, 그래서 키가 두 개가 다 있고요. 그리고 유리막 코팅까지 해놨다는 점을 보실 수가 있게 되겠죠. 자, 시동 한번 걸어볼 텐데 아우디 차량은 아시다시피 조금 인테리어가 단순합니다. 심플하지만 여기 있는 디스플레이가 나오면서 MMI 시스템을 이용할 수 있으니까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할 텐데, 천장도 역시나 검정색으로 마무리되어 있기 때문에 확실히 좀 안정감이 있죠. 고급스러운 느낌도 나고요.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면요.
카드가 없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저는 이 아우디 차량의 이런 디스플레이가 나오는 걸 보게 되면요, 사실 옛날에 그 만화 영화 같은 느낌을 많이 나타냅니다. 왜냐하면 실제로 이렇게 좀 내비게이션 자체가 막 튀어나오는 이런 것들은요, 조금 고급차들에서만 볼 수 있는, 뭐 예를 들어 벤틀리 같은 경우에는 계기판도 바뀌고요, 뭐 이런 화면들도 바뀌는 그런 넘어가는 형태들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런 차들에서나 보실 수 있었던 형태들을 이쪽에서도 확인할 수 있는 이미지들이 그대로 나타나게 되고요. 내려가시게 되면 또 역시나 이런 걸 또 열고 닫고 할 수 있는 기능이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편안하게 넣고 꺼내고 하는 것들, 이런 것들이 좀 가능하니까요. 실제로 저는 요거 고장나는 거 거의 본 적이 없기 때문에 이런 만듦새까지도 칭찬을 할 만한 그런 차량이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계기판 보여드리겠습니다. 전체 키로수는 98,000이죠. 98,000km를 주행을 했고요. 사실 아시다시피 굉장히 이 디젤 차량들은 키로수가 많은 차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연비 때문에서라도 정말 어디론가 놀러 가서도 부담스럽지 않은 그런 차량이 바로 이런 아우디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고요. 제가 그냥 우스갯소리를 말씀드리는 것처럼 들리겠지만 실제로 운행해 보시면 이 연비가 어마어마합니다. 내가 만약에 3만원이라고 하는 주유금액을 넣었을 때 뭐 실제로 주행 가는 거리가 뭐 300km 간다든지 이런 것들이 실제로 눈앞에서 보실 수 있게 되고요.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주유 게이지를 보시게 되면 지금 두 칸 찼거든요. 두 칸? 두 칸 찼는데 190km로 갑니다. 지금 제가 정차 있기 때문에 190km지 운행하시게 되면 주행 가는 거리가 더욱더 늘어나실 거고요. 이런 것들 한번 체감해 보시면 좋겠고, 계기판에서도 다양한 뭐 디스플레이, 블루투스, 그 다음에 내비게이션 화면들 이렇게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다양한 구성들이 되고, 그 다음에 여기 안에서도 내가 가고자 하는 목적지나 이런 것들을 뭐 집 주소를 입력하게 되면 사용하실 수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니까 조금 더 이 다양화된 내비게이션 화면을 쓰시고 싶다면 계기판을 통해서 이용하실 수 있겠다. 그리고 아날로그적인 부분들의 이런 바늘도 들어가 있지만 실제로 운행해 보시면 이런 것들도 상당히 좀 직관적인 느낌이라서 운행하실 때 편리하고요. 오른쪽에 있는 이런 desiccator 같은 경우에는 디지털로 들어가 있는 부분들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자, 거기 들어보시면 HUD 들어가고요. LED 라이트가 이렇게 백라이트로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핸들도 깔끔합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음성인식이라든지 내비게이션에 대한 내용이라든지 볼륨 조절이라든지 굉장히 운전에 집중할 수 있는 형태의 이런 실루엣들을 나타낼 수 있고요. 크루즈 버튼까지는 뒤에 있습니다. 그리고 역시나 이렇게 사이드에 깜빡이라든지 그리고 와이퍼를 조절할 수 있는 기능들도 들어가 있기 때문에 총 3개의 기능들이 안쪽에서 보실 수가 있게 되고요. 오른쪽에 있는 내비게이션 화면도 역시나 사용 가능합니다. 목적지 검색하시는 건 터치로 되진 않지만 아래쪽에 있는 MMI 시스템을 통해서 다양하게 DRS를 통해서 이용하실 수도 있고요. 역시나 뭐 돌아가는 것들, 카 이런 버튼들 자체가 쫀쫀함을 나타냅니다. 이렇게 쫀쫀함을 나타내는 느낌이고요. 그리고 아우디의 Drive Select를 들어가시게 되면 승차감에 대한 내용들, 자동인 것들, 효율적인 이런 드라이브에 대한 selector들, 혹은 다이나믹이라고 하는 좀 스포츠한 느낌들을 다양하게 나타낼 수 있으니까 요거 이용하실 수 있겠고요. 대각선 밑에 있는 차량 시스템에 들어가시게 되면 여기 안쪽에서 차량 설정이라든지 운전자 지원 시스템 이런 것들 전부 다 이용하시면서 편리하게 구성들을 내가 내 원하는 대로 바꾸실 수 있다는 점도 이 차량의 특징이 되겠죠. 사실 1000만원대 18년식에 있는 독일 세단을 운행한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정말 만족도가 높으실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중에서도 저희 양심카에서 골라서 판매한다라는 거 말씀드리겠고요.
자, 그리고 안쪽에 보시게 되면 비상 깜빡이 버튼도 직관적인 버튼이 있어서 굉장히 좋고요. 저는 이런 거 좋아하거든요. 그리고 내려가시면 MMI 시스템의 CD changer 들어갈 수 있는 부분들, 그리고 오픈 누르시게 되면 SD 카드가 두 개가 들어가기 때문에 내가 좋아하는 음악들을 안쪽에 넣어서 이용하실 수 있는 주크박스도 가능합니다. 내려가시면 뭐 당연히 열선 시트, 반대편 열선 시트 가능하고요. 닫으시게 되면 깔끔한 알루미늄 패널들의 가운데 시트를 보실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자, 내려가시면 당연히 시동 버튼들, 그리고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오토 홀드, 그리고 여기는 터치 패널로 적용되는 것들 쓰실 수가 있게 되겠고요. 후진 한번 넣게 되면 around view는 없지만 후방 카메라와 센서가 동시에 작동되는 걸 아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자동 주차 기능 혹은 뭐 이런 직각 주차 기능 이런 것들을 안내해주는 실루엣들이 나타나니까 이용하실 때 좀 편리하게 써보실 수 있다는 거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반대편 시트와 함께 더불어서 그리고 위쪽에 있는 선루프도 있다는 거 말씀을 드리면서 가운데 있는 이런 데도 깨끗하게 잘 사용하셨다는 가죽 패널들을 보시면서 뒷좌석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뒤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을 여시게 되면 안쪽 공간들 넓게 들어가 있습니다. 일반적인 이런 5 시리즈 E클래스보다도 훨씬 더 안쪽에서의 공간성들이 더 높다라고 말씀드리는데, 이런 거는 실제로 겪어보지 않은 사람들은 잘 모릅니다. 저처럼 이제 다 타본 사람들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아우디의 실내 공간만큼은 다른 독삼사들에 비해서 조금 더 월등하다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역시나 뒤에 사용감들이 없는 만큼이나 이런 실 패널에 있는 비닐들 아직도 떼지지 않았고요. 역시나 가죽 상태들 찢겨지거나 주름진 곳들이 거의 없다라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실내에 한번 타보면 사실은 이 차석 뒷좌석의 중형 세단이기 때문에 엄청난 옵션이 있지는 않습니다. 가운데 있는 armrest, 그리고 적당하게 앉을 수 있는 시트들, 그리고 넓은 실내 공간들이 사실은 그냥 큰 장점이 될 것 같고요. 이런 것들에 의해서 아우디 A6 차량을 많이들 많이들 선택을 하십니다. 제가 뒷좌석 공간감을 또 설명을 시켜드리면서 정리해야 될 것 같은데, 역시나 앞좌석을 뒤로 당겨놓은 상태에서도 여유 있는 공간들이 마련되기 마련이고요. 그리고 앞쪽에 있는 이런 모습들을 보시면서, 그리고 양옆에 있는 창틀을 보시면서 만족감을 느끼실 수밖에 없는 차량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런 차량들을 저희가 저렴하게 1,000만 원대에 판매합니다. 그래서 보시는 가운데 이 차량에 좀 저렴할 수 있는 부분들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라면 위쪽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상담을 드리고요. 제가 이 차량 수입차지만 어떤 분들은 유튜브를 하면서 뭐 엔진오일 교환을 이벤트로 하시는 경우들이 많더라고요. 하지만 저희들 이 출고되는 모든 차들의 지금 엔진오일 교환들을 계속 해드리고 있거든요. 그 비용도 만만치 않겠지만 옛날서부터 해오고 있던 내용들을 그대로 유지하면서, 그리고 저희들 4만 명의 이벤트, 그래서 골든타임 수확기까지 같이 나가고 있으니까요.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이런 것들을 다 정리해서 소상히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판매 가격 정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떠셨나요? 사실 뭐 이 중고차도 그렇겠지만 이 수입 세단 중에서 좀 가장 눈여겨볼 만한 차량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왜냐하면 이 동일 연식의 동일 키로수를 보실 수 있는 차량의 금액들을 보시게 되면 독일 3사 중에 유일하게 좀 아우디가 좀 가격이 좀 많이 저렴합니다. 뭐 사실 그 이유는 벤츠 BMW보다는 인지도 면에서 약간은 떨어지는 면이 있지만요. 그래도 이 아우디 A6가 추구하고자 하는 연비와 그리고 훌륭한 내구성과 그리고 폭스바겐 산하 그룹에 있는 굉장히 많은 브랜드들이 있기 때문에 정말 이 많은 데이터베이스들을 추출을 해가지고 만들어낸 중형 세단, 고급 세단 중에 하나입니다.
사실 뭐 독일만 가더라도요, 아우디 A6는 정말 고급 차량으로 칭송을 받긴 하는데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또 훌륭한 연비와 그리고 적당한 세금을 나타낼 수 있는 CC와 그리고 외관에서 봤을 때의 아름다움, 유려함들까지 동시에 두루두루 갖춘 차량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시가는 6천만 원이 넘습니다. 6,200, 300 정도 했었던 그 판매 가격을 자랑했었는데요. 사실 이게 대부분의 차량들이 후륜구동 기반의 차량이기 마련입니다. 하지만 이 아우디 차량 같은 경우는 전륜구동으로 그 의해서 파생된 아우디 꽈뚜로 같은 경우에는 전륜구동이 4륜구동 이런 식으로 가기 때문에 국산의 정서와 잘 맞는다라고 많이들 얘기하거든요. 그래서 18년식으로 준비된 35TDI 한번 준비해봤고요. 이번 차량 양심카에서 판매하는 가격도 말씀을 드리면서 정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미가 당기실 만한, 그리고 저희도 양심카에서 특가라고 말할 법한 그런 판매 가격인데요. 양심카에서 이번 차량 판매 가격은요, 1,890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1,890만 원에 판매하도록 할 테니까 마음에 드시는 분들, 그리고 가격이 마음에 드시는 분들 위쪽으로 있는 번호로 연락주시고요. 저희는 항상 말씀드리지만 뭐 연휴가 되더라도 연휴가 끝나더라도 계속해서 꾸준하게 영상을 하루에 하나씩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흡족하실 만한 그런 영상들 계속해서 만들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사드리겠고요. 저희는 다음번에 있는 좋은 영상으로 다 좋은 차량들로 인사를 드릴 것을 약속드리면서 열심히 뛰는, 발로 뛰는 양심카 대표 되도록 하고요. 저희는 영상 찍어드리는 모든 차들이요, 수수료 없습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차이기 때문에 알선 수수료 없이, 그리고 무료 탁송, 엔진오일 교환 다 해드릴 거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양심으로 차량을 판매하는 양심카의 대표 황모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